Good. 안녕하세요, 에밀리입니다. 여러분, 제 눈이 보이세요? 아, 이게 안경이 이렇게 눈 중간에 와. <laughs> 앞이 안 보여. 올려야 돼. 여러분, 인스타그램 많이들 하시죠? 요즘 애기들은 틱톡 많이 보더라고, 그죠? 저는 인스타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좀 트렌드에 뒤처지면 안 될 것 같아서 릴스 같은 거를 가끔 보거든요. 근데 릴스를 보면 이제 본인의 알고리즘에 맞게 영상들이 추천이 돼서 올라오다 보니까 좀 언어 학습에 대한 영상들도 많이 올라와요. 근데 제 눈을 확 잡아끈 어, 썸네일이 있었어요. 영어 이렇게 하면 원어민들이 비웃어요. 원어민들이 비웃어요? 그걸 보는데 왠지 나까지 뭔가 상처받는 기분인 거야. 뭔가 과거에 외국어 때문에 힘들었던 그런 기억들도 떠오르고, 그래서 결국에 클릭을 해서 보기는 봤는데 내용은 좋았어요. 한국인이 한국식으로 자꾸 이제 영어를 표현하는 것을 현지식으로, 뭐 미국식으로 또는 영국식으로 교정을 해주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근데 그 내용을 설명하면서도 아, 이렇게 했더니 막 원어민들이 다 웃는 거예요. 저를 이상하게 보는 거예요. 이런 정말 실제 경험이신지 모르겠지만 자꾸 사족을 덧붙이시니까 아, 이건 아니다. 내가 여기에 대해서 뭔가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바로 그 생각 때문에 어, 원어민들이 비웃을 거야. 날 이상하게 볼 거야. 그 생각 때문에 외국어가 안 느는 거 첫 번째. 근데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갈 거는 에밀리 독일어, 제 독일어 학습 채널이 아니라 어, 제 서브 채널, 좀 개인적인 이야기가 올라가는 채널에 올라가는 거니까 언어가 안 느는 것뿐만 아니라 해외에 살면서 나의 자존감에, 나의 자신감에 엄청나게 영향을 미쳐요. 그 얘기를 좀 중점적으로 해보고 싶어요, 오늘. 지금 삼십 분 뒤에 출근해야 되는데 삼십 분 동안 과연 이 썰을 다 풀어낼 수 있을지.
Emily mit Ypsilon.
그러니까 물론 저도 그런 영상 만든 적 있어요. 이렇게 말하면 원어민들이 못 알아들어요. 그건 사실이에요. 발음이랑 강세, 장단음, 억양 하나도 신경 쓰지 않고 말하면 의미 전달 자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죠. 그건 고쳐야 돼요. 그건 고칠 수 있어요. 그리고 의미 전달은 돼야 되는 거니까 의미 전달이 안 될 거면은 언어를 배울 이유가 없는 거죠. 그쵸? 또는 이런 영상도 제가 만든 적이 있어요. 원어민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네, 맞아요. 원어민이 쓰는 표현 따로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머릿속에서 한국식으로 작문을 해서 말을 하는 것들이 독일식 진짜 현지에서 쓰는 그런 문장들이랑은 다르죠, 아무래도. 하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여러분 그렇게 독일어 하면 독일 사람들이 완전 비웃어요 라고 한 적 없어요. 왜냐하면 예, 비웃는 사람 있죠. 진짜 못돼 처먹은 애들은 비웃어요. 비웃고 그걸로 약점 잡아서 깔아 뭉개려고 하고, 특히 이제 언어적으로 붙는 상황 말고 직장이나 학교에서 실력으로 붙어야 하는 상황 있죠. 분명히 실력은 비등비등하단 말이야. 또는 제 실력이 나보다 약간 떨어져. 그랬을 때 우리를 확실하게 깔아 뭉갤 수 있는 방법이 언어로 공격하는 거죠. 어, 너 근데 그거 발음 왜 그래? 어, 뭘 그렇게 말 안 하는데 그거? 어, 무슨 말 하는 거야?
알아들었으면서 일부러. 그런 경우를 실제로 제가 겪었어요. 제가 회사에서 뭐 통화할 일도 많고 뭐 고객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뭐 저희는 뭐 커뮤니티 뭐 유저들의 전화를 가끔 받을 때가 있어요. 근데 물론 거의가 친절하고 거의가 쿨하고 고마워하고 그런 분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간혹 가다가 좀 어려운 예, 유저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본인들이 틀리게 알고 있었어. 뭔가 잘못 알고 있었거나 또는 뭐 무리한 요구를 하거나 그래서 제가 정정을 해줘야 하거나 거절을 해야 하거나 좀 설명을 할 필요가 있을 때 그 상황을 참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 이 전화상으로 딱 듣기에도 뭔가 젊은 뭔가 외국인일 것 같은 여자애가 자기한테 설명을 하니까 빈정은 상하는데 아, 그렇지. 근데 듣다 보니까 너 이거 악센트 뭐야? 너 내가 맞춰볼까? 실제로 실제로 그 전화한 나이든 독일 남성분이 어? 너 내가 맞춰볼까? 너 어디 출신이지? 너 필리핀이지? 이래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그게 왜 중요하죠? 전혀 relevant한 주제가 아닌데요. 라고 했더니 맞잖아, 필리핀이네. 처음에는 몰랐는데 자세히 들으니까 너 필리핀 사람 같은데? <laughs> 굉장히 신뢰되는 말이죠. 어, 간혹 가다가 제 시청자분들 중에도 어, 에밀리님 뭐 그냥 국적을 좀 추측해서 말하는 게 뭐가 신뢰되는 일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에, 모르면 그럴 수 있어요. 모르시면 그럴 수 있는데 그 신뢰죠. 남이 말하지 않은 정보를 자기가 지레 짐작해서 보이는 걸로, 들리는 걸로 또는 자기 머릿속에 있는 편견을 가지고 어떻게 조각조각 짜맞춰서 어, 너 그거지? 라고 하는 게 얼마나 신뢰되는 일인데요. 아무튼 다시 돌아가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전화로 저를 공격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분이. 그래서 제가 아, 전 평소에는 그냥 이제 통화를 하다가 뭐 관련된 주제가 나오고 그러면은 어, 어, 나 한국 사람이야. 그러면 그 전화한 분도 어, 진짜? 와, 뭐 나 한국 뭐 가봤어. 이러면서 이야기를 이어나가기도 해요. 근데 이 경우는 전혀 뭐 그 관련된 주제도 아니었고 갑자기 뜬금없이 자기가 틀린 말해서 내가 고쳐주고 있는데 또 제가 고쳐줄 때 기분 나쁘게 고쳐주지도 않았어요. 지극히 프로페셔널하게. 지금 회사에서 Kommunikationstraining, Telefontraining, gewaltfreie Kommunikation 다양한 이제 훈련들을 거친 사람으로서 네, 다른 사람 같았으면 아무 문제도 없었을 그런 상황에 이 사람 혼자 무슨 버튼이 눌렸는지 그래서 좀 약간 설왕설래를 하다가 저보고 아, 나는 독일어 제대로 하는 사람이랑 통화를 해야겠어. 다른 사람 바꿔줘. <laughs> 지가 지금 분명히 독일어 제대로 하고 있는 사람이랑 통화하고 있으면서. 근데 이 정도의 도발은 저는 옛날부터 익숙하기 때문에 옛날에 실제로 제가 독일어를 못했을 때부터 이런 얘기를 들어왔고 심지어 독일어를 잘하는 지금도 실컷 대화하다가 어, 자기 수틀리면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아, 너랑은 말 못하겠고 독일어 하는 사람 데려와. <laughs> 하여튼 그래서 어 그래요, 뭐 다른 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다른 데로 걸어보세요. 그래서 그 번호를 불러주는데 여기서 내가 진짜 와, 이 새끼 악질이구나. 제가 숫자 발음이 굉장히 또렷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화상으로 이제 번호 같은 거, 계좌번호, 긴 거 이런 것도 불러주면 상대방이 못 알아듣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뭐 한두 번? 정말 연세도 많이 드신 분들, 잘 안 들리시는 분들.
근데 이 사람이 저한테 숫자를 하나당, 전화번호인데 숫자 하나당 최소 네다섯 번씩 다시 읽게 만드는 거예요. 제가 zwei 하면은 was? 그래서 아, 혹시 zwei, drei 두 가지 숫자를 많이 이제 혼동해서 들으니까 zwo라고 바꿔서 말하면 was? was? zwo? was? <laughs> 그런 식으로 숫자 하나하나 시비를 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숫자 몇 개 읽다가 아, 지금 뭔가 통화 상태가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전화로 이러지 마시고 인터넷에도 이 번호 있으니까 저희 인터넷 사이트에서 찾아보세요. 그러고 그냥 끊었어요. 어, 그냥 끊어도 되냐고요? 고객이랑, 그러니까 엄밀하게 고객은 아니지만 고객님이랑 전화하는 건데, 네, 끊어도 됩니다. 고객이어도 예의가 없잖아요. 그러면 끊어야죠. 하여튼 이 얘기를 제가 장황하게 한 이유가 어, 그래요. 내 독일어 때문에 나를 비웃는 사람 있을 수 있고 그걸로 시비 거는 사람 있을 수 있어요. 그럼 그게 내 언어 실력 탓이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언어 실력 탓이 아니에요. 설령 내 언어 실력이 완벽해졌어도 그 시비를 거는 애들은 계속 시비를 걸 애들이에요. 실제로 저는 이제 이십 대 후반에 독일에 왔지만 독일에서 정말 태어나고 자란 이민자, 뭐 이 세대, 삼 세대, 삼 세대면 이미 뭐 원래 출신을 굳이 따지는 게 무의미할 정도로 이미 이 나라에서 그냥 여기 사람이에요. 여기서 학교 다니고 여기서 수능 보고 평생을 여기서 산 사람들한테도 어? 너 악센트 있네? 이거보다 더 악질은 어? 너 독일어 되게 잘한다. 독일 사람한테 너 독일어 잘한다. 이걸 보고 어, 그래도 칭찬이잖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래요. 너 잘났어요. 너 너무 존나 잘났어요. <laughs> 나도 어쩔 수 없는 언어 유튜버인가 보다. 계속 언어 얘기만 하고 있네. 좀 다른 attitude라든지 매너 얘기도 좀 하려고 했었는데 잠깐 하지 뭐. 아직 시간 있네. 언어 말고도 이제 외국인이, 뭐 한국인이, 저는 이제 한국이었던 사람이 독일에 와서 살게 되면 좀 일상생활에서 매너 같은 것들이 다른 부분이 있죠. 우리가 예의가 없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은 굉장히 예의 바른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의 예의랑 독일의 예의가 달라요. 우리의 예의는 예를 들어서 어떤 안 좋은 상황이 벌어졌을 때 어, 그거를 내 책임이라고 인식하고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좀 과할 정도로 사과를 하는 거, 이게 우리식 예의라면 그게 뭐 건강하다, 건강하지 못하다 이 논의는 차치하고, 독일식 예의는 뭐 지하철에서 옷깃이 조금 스쳤을 때 어, Entschuldigung, sorry 이 사과는 하되 정말 심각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는 뭐 사과를 하는 순간 이건 내 책임이 돼버리는 건데 이걸 다 내 책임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지. 담당자들이 뭐 여러 명이 있고 뭐 나는 최종 결정권자가 아니었으니까. 그러니까 죄송하다고 말할 필요가 없지. 이게 독일식 예의예요. 또 다 같이 밥을 먹는 자리에서 특히 막 국수 먹을 때 콧물 나오잖아.
더 이상 마실 콧물도 없어. 이게 한국에서 어, 관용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그런 매너라면 그걸 이제 독일에 와서 했을 때 어, 독일 사람들이 아주 아주 싫어하죠. 코 먹는 거 정말 많이 싫어하죠. 그래서 얘네는 뭘 해요? 차라리 그냥 앉은 자리에서 식탁에서 코를 시원하게 풀어버리죠. 그럼 그 자리에 있던 한국인들은 질색팔색하는 거죠. 더럽다고. 이건 진짜 그냥 대표적인 아주 그리고 피상적인 빙산의 일각일 뿐이고 사회 이곳저곳에 정말 보이지 않는 짜잘한 매너들이 너무나 많고 그 매너들을 아직 익히지 못한 나는 사회화를 독일에서 하지 않고 다른 나라에서 한 뒤에 사회화가 끝난 뒤에 독일로 넘어온 나는 순식간에 매너 없는 사람, 그래서 사람들이 눈총을 받는 그런 사람이 돼버리는 거죠. 어, 에밀리님, 독일에서는 서로 눈치 안 보지 않나요? 네, 눈치를 잘 안 보는데 눈치를 주기는 주죠. 꼴보기 싫으면 막, 아, 꼴보기 싫어 이러고 쳐다보죠. 근데 차이점은 그 눈길을 받는 사람이 신경을 안 쓰면 그만인 거죠. <laughs> 특히 베를린은, 특히 베를린은 그쵸, 눈치를 주는 경우도 굉장히 드물고 눈치를 주더라도 그거를 받는 사람이 신경을 안 쓰죠. 근데 이게 지금 포인트가 아니라, 네, 그래서 이런 매너들을 저도 익히려고 정말 부단히 노력을 많이 했고 이걸 가지고 이제 영상도 많이 만들었고 했는데 뭐 저 나름대로 적응하려는 노력이었고 또 제가 원래 조금 안 그래 보이겠지만 주변 사람들의 기분이나 그런 눈치 같은 거 굉장히 살피는 편이에요. 이거는 제가 막 엄청 소심해서 그런 것도 물론 있겠지만 제가 되게 예민한 편이거든요. 뭐 감각적으로도 예민하고 신경적으로도 굉장히 예민한 편이라 이 예민한 나를 지키려고 혹시라도 내 주변에 뭔가 나를 거슬리게 하는 것이 있을까 이렇게 살피다 보니까 눈치를 많이 보게 되는 것도 있고 또 제가 툭하면 거슬리니까 거의 모든 것이 절 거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다른 사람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렇게 하면 저 사람한테 거슬리지 않을까? 나라면 거슬릴 것 같은데? 해서 좀 더 조심하는 것도 있죠. 하여튼 저는 이렇게 좀 이런 편이라 뭐 영상에서도 그게 좀 묻어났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매너 주의하시고 이런 거 뭐 독일 식당에서 주문할 때 막 Entschuldigung 이렇게 부르지 마시고 어 그냥 눈 마주치시고 이런 매너들을 여러분들한테 많이 알려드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베를린 오 년 차, 잠깐만 언제 왔지? 나 서른 살 때 왔으니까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베를린 육 년 차. 육 년 차라고? 그렇다고, 그렇다고 하네요. 육 년 차 베를리너로서 생각이 조금 바뀌었죠. 정말 세상이 멸망할 정도의 비매너만 아니라면 어, 괜찮다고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독일 사람들도, 아니, 정확히는 베를린 사람들도 이제는 이해를 하죠. 저 사람이 매너가 없는 게 아니라 다른 매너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마찬가지로 저 사람이 멍청한 게 아니라 원래 다른 언어를 쓰던 사람이 지금 독일어를 하는 거구나라는 거를. 이걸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죠, 독일에.
오 분 있다 출근해야 되네. 하여튼 그러니까 그런 매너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주변을 살피고 남들이 하는 거 보고 이렇게 따라하는 건 좋죠. 그렇게 함으로써 사실 나도 편해지니까, 이 사회에 섞여서 살기가. 그치만 막 어, 이렇게 안 하면 독일 사람들이 엄청 싫어해. 야, 아파트에서 막 된장찌개 끓이면 안 돼. 그 냄새나서 어떡해. 이런 식으로 주변 눈치를 보느라 나의 욕구, 나의 행복, 심지어 나의 기본적인 생활까지도 제약을 하는, 그러니까 스스로 자신을 가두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타고나기를 그런 퀸적인, bitch적인 그런 면을 전혀 가지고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퀸보다는 약간 공주? 근데 되게 착한 나라의 착한 공주? 하여튼 그래서 전 독일 살면서 되게 양보하고 포기하고 타협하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저 이후의 세대들, 포스트 에밀리, 하여튼 우리들은 더 이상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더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비단 뭐 해외에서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그곳이 어디든 내가 터를 잡은 이곳에서 내가 활짝 펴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움츠러들지 말고. 이쯤 해서 지금 타이머가 울려야 되는데 지금 열두 시인데? 와, Zeitmanagement 훌륭해. 그럼 저는 출근을 할게요, 님들아.